네, 녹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스킨부터 보여드려요. 아이씨, 난이도가 있다. 오늘 스킨부터 보여드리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준석입니다. 저 오늘 스킨 마리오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저번에 여기까지 깼었는데. 우와! 전 점프맵 되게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크게 안 들리는데 여러분은 좀 크게 들리세요. 제가 보니까 제 목소리보다 이게 좀 더 크게 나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쉽게 옵니다. 근데 제가 목소리를 조금 더 크게 말해야겠네요. 이건 목소리 좀 너무 작고. 나 이거 안 해. 네, 여러분 다른 탈출맵 찾고 올게요. 아니다, 아닌가? 한번 해보자. 그래. 믿어야 본전이지 뭐. 믿어야 본전이면 준서가 참을 수 있어. 네, 여러분들 말해줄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초등학생이거든요. 아직 초등학생이에요. 그래가지고 마이크, 뭐지? 진짜 막 그런 거를 막 캠이나 저도 마음 같아서는 막 PC 마크, 스타 이런 거 다 방송해보고 싶은데 휴대폰으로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찍어버리니까 제가 그거 이제 휴대폰도 제대로 만질 줄도 모르고 해서 뭐지? 휴대폰으로만 다 찍으니까 편집 같은 거나 그런 거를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구독이나 그런 거를 다 말로만 계속 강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뭐야, 좀 재밌게 만들지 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폰으로 찍어버리니까 이제 편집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좀 이제. 매일매일 야, 내 맘이 아파오는 게 답답한 맘을 네가 알 리 없잖아. 있어 매일매일 everyday야. 나 혼자. 네, 제가 요즘 푹 빠진 노래입니다. 틴탑의 To You.
네, 여러분들 다른 탈출맵 잡고 올게요. 전 진짜 탈출맵 되게 못해요. 잡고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다시 찾고 왔고요. 탈출맵 이번에 기억상실 탈출맵이라고 하던데 내려가시죠. 내려가요. 뭐 내려갈까봐. 자, 내려가시오. 이거 응 겁나 안돼. 뭐야. 아, 너무 어두워. 시작. 빨리 부셔. 나 친구들과 담력훈련 해왔다. 그런데 갑자기 정신을 잃고 여기 쓰러져 있다. 일단 주변 둘러보고 앞으로 가자. 이 탈출맵은 그리 무섭지도 않으며 편안히 책을 읽는 느낌으로 플레이해주세요. 나 어디로 가지? 일단 화장실부터 가보자. 느낌이 든다. 지하가. 화장실은 못 믿겠어. 에휴, 화장실로 가자, 하락하잖아. 지하 감옥부터 가보자. 오. 그럼 부숴볼까? 오, 봐봐, 내 생각 맞지? 내 말 맞지? 봐봐, 지하 감옥이잖아. 어쩐지 어렵더라. 잠부터 잡시다. 있어 매일 매일 everyday야. 내 맘이 아파. 뭐야 여기. 답답한 맘을 네가 알 리 없잖아. 있어 매일 매일 everyday야. 나 혼자 살고. 점프. 아, 미친. 아, 이 정도 점프맵은 쉽게 깨져. 용을 다 깨네. <laughs> 용게 깬다. 아, 신기하다 내가. 용게 다 깨네. 오씨, 나도 참 내가 신기하다.
자, 가봅시다. 후. 으악! 나 왜 이러니? 얘들아. 나 왜 이러니? 헐. 나 미치겠다. 저기까지 깼으니까 버그 써야지. 깡. 오씨. 후. 정말 무서운 달력 훈련이야. 비록 친구들은 잃었지만 언제나 친구들 생각하며 살 거야. 자, 두 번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응? 뭐야? 뭐야? 야, 나 이제 두 개 깼어. 야, 뭐야 이거? <laughs> 우와, 진짜 어이없상실이다. 어디야, 어디야. 으아. 길을 가보죠. 여기는 그냥 식이고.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와씨. 어? 네, 욕 튀어나올 뻔했네요. 자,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재밌는 탈출 맵. 다음에는 다른 게임.
16년 동안 사인을 받아오셨으면 장수가
아이고. 네, 이상한 소리 나는데. 네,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사인이 있으면 몇 장.